다음 홀은 이제 파5 홀이고요. 여기에서 그래서 이제 형님이 드라이버를 치시는데 제가 이번엔 이제 앞에다가 한번 카메라를 놓읍시다 해가지고 이제 앞에다가 놓은 거예요. 근데 형님이 나 낮게 칠 거야. 그러니까 이 형님이 잘 치세요. 진짜 집중 좀만 하시면은 필드에서 무난하게 80대 치시거든요. 근데 요즘 내기만 안 하면은 자꾸만 저탄도 스윙을 치신다고 공을 지금도 되게 가운데다가 놓으시고선 저탄도 스윙을 어떻게 치냐고 저한테 가르쳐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칩니다 하면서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이 공을 가운데보다 오른쪽에 두시고 그냥 스윙을 하셔야지, 이거를 공 위치를 바꿨는데 이거를 맞히겠다고 헤드까지 핸드포스트를 주고선 치시면은 안 됩니다 라고 그렇게 그렇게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치시는데 보셨죠? 이게 문제야 이거. 이게 잘, 몸도 들렸네. 형님 체중이 이게 되게 낮게 간 거예요. 이거 공이 엄청 낮게 간 거예요 지금. 이제 저 치는데 잘 쳤습니다. 저는 이때 여기가 아일랜드 CC 4번 홀인가 그럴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3번 홀이다. 3번 홀인데 드라이버 되게 잘 쳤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가 백 티예요. 제가 원래 화이트 티에서 치면은 제가 치는 방향에 이제 벙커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거기 캐리 넘기는 게 200, 한 20에서 40 정도 됩니다. 캐리가. 그래서 항상 벙커에 아직까지 빠진 적은 없고요. 화이트 티에서 치면 항상 벙커를 넘겼어요. 그래서 이제 세컨 샷이 160인가 정도밖에 안 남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여기 파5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two on을 항상 했던 홀이에요. 근데 여기 백 티더라고요. 백 티에서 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치는데 잘 쳤어요. 그래서 캐디님이 그냥 백 티니까 그냥 벙커 쪽으로 치셔도 벙커 들어갈 것 같진 않으세요 라고 해서 이제 쳤는데 정말 벙커 바로 앞쪽까지 떨어졌습니다. 문일현 선수 드라이버 준비합니다.
어드레스, 빈스윙, 3회 한번. 아, 짜증나. 두 번밖에 안 하네요. 보통 3번 하는 친구인데 <laughs> 두 번 했어요. 어드레스가 좀 긴 편이죠. 아, 스윙 좋아요. 지금 이 친구도 이게 잘못 맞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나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슬라이스 나서 백 할 때, 좋은데 자세는? 아, 자세는 좋아. 보시면 어깨 많이 열린 거거든요. 지금 몸도 떴고 점프도 했고 허리를 많이 틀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약간 깎여 맞아가지고, 슬라이스가 많이 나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슬라이스가 나서 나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세 진짜 좋죠. 일단 비율이, 형님도 비율이 되게 좋으신데, 이 친구도 비율이 되게 잘생겼어요. 전 모르겠는데 다 주변에서 잘생겼다고 하니까. 그리고 형님이 이제 나가셔서 다시 치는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것도 나갔을 거예요. 힘 좀 빼라고 제가 주문을 했어요. 형님한테. 힘 좀 빼시라고. 왜 이렇게 힘을 주시냐고. 힘이 보시면 지금 자세 잡았을 때부터도 약간 체중이 이쪽으로 가 있고 그냥 아웃인 스윙을 구사하신데 좋아요. 근데 보세요. 지금 힘이, 와, 이 힘이 뭐 이렇게 힘을 주고 치시지? 지금 이게 카메라 각도 때문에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게 다친 거예요. 헤드가 다쳐가지고 두 번째 샷이 당겨졌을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지금 시선도 많이 따라갔죠. 이게 이 스윙까지 머리가 공 있는 지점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공 있는 데를 봐야 돼요. 근데 지금 벌써 헤드가 들린 게 지금 오른손으로 그냥 거기 있어라, 내가 널 부셔버리겠다, 내가 막 진짜 이런 생각으로 지금 치신 거예요, 지금. 그다음에 에이씨 아셨죠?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드라이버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벙커 바로 직전에 공이 떨어졌고요. 저는 아일랜드 CC 가면 여기를 항상 two on을 했어요. 버디를 제일 많이 하는 홀 중에 하나인데 이날은 그지 같았죠. 이날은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었어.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이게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경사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 정도 경사에 공이 이렇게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 Two on을 하려면은 여기가 우도그렉이어가지고 이쪽을 넘겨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때 스윙을 합니다. 거의 여기를 본 거예요. 보셨어요?
매직. 공 어디로 갔어, 씨. 이게 되게 <laughs> 짜증났던 게 뭐냐면 잘 맞았어요. 잘 맞았는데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경사의 공이 있다 보니까 제가 굳이 공을 띄우려고 스윙을 하지 않아도 분명히 탄도는 나올 것이다 하고선 동일하게 스윙을 한 겁니다. 근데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이것만 여기에 살짝 위로만 넘겼어도 투원이었거든요. 이거 진짜 잘 맞았어요. 스윙이 그렇게 나쁘지도 않았고 잘 쳤어요. 근데 공이 <laughs> 여기 걸렸어. 그래서 공 잊어버렸습니다. 보시면 제가 올려서 치면은 저는 띄우려고 그러면은 우측에다가 체중을 많이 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뒤에서 맞춰서 공을 띄우려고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이때는 그냥 왼발 쪽에다가 두고 쳤어요. 뜨겠지. 근데 안 뜬 거야. 캐디님, 아, 잘 쳤는데 아쉽네요 라고 한 거고, 왜 안 뜨지? 다시 치라고 했어. 제가 여기 이때 더블 했을 거예요 아마. 하나 이거 진짜 더블. 두 번째 샷인데 이건 나가진 않았어요. 근데 이게 이쪽으로 가가지고 조금 슬라이스를 매긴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것도 카트 도로 쪽 끝 선상까지 해서 다행히 럭키로 살긴 했는데, 아니 이거 왜 떠 얘는? 어? 좀 뛰어서 친 것도 있을 거야 아마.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한 번 친 실수를 두 번 하지 말아라. 제가 이거를 띄우려고 쳤어요. 체중 많이 오른발에다가 둔 상태였고 내려와서 임팩 했을 때 떴죠. 아까 처음에 쳤던 게 솔직히 더 잘 맞았어요. 이건 약간 깎여 맞은 거예요. 근데 공 보이시죠? 잘 갔어요. 잘 갔고 여기서 끝에서 약간 우측으로 휘었는데 처음 건 왜 안 떴지? 하여튼 이래가지고 제가 <laughs> 버디할 거다 했는데 더블을 했습니다.